제 영상 보시면 제가 이렇게 칭찬하는 거 많이 못 보셨을 텐데, 안녕하세요, 용호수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가 사용하는 모든 가전제품들과 어떤 살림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전동 칫솔을 2년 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 자신을 찍고 직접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가 누래지면은 이거 화이트 밸런스 나갔나? 화이트 밸런스 맞추고 근데 왜 누렇지? 이게 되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치아 미백도 하고 올바른 양치법 뭐 이런 것도 해보고 했는데, 그러다가 전동 칫솔을 접하게 돼서 사용을 하게 되었어요. 확실히 전동 칫솔을 쓰니까 외적으로 보여지는 뭐 이런 착색은 물론이고 충치도 안 생기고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계속 쓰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사용하던 전동 칫솔은 이렇게 회전형이에요. 물리적으로 이게 돌아가는 거다 보니까 좀 강도가 세다고 해야 되나? 저는 정기적으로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도 받고 치아 미백도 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치아는 저번에 미백했을 때에 비해서 한 톤 반 정도밖에 안 어두워졌다고, 다른 분들에 비해서 유지가 굉장히 잘 됐다고 하시는데, 제가 미백을 받는 도중에 이가 너무 시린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바람을 불면서 어디가 시린지 이렇게 찾았는데, 여기 오른쪽에 송곳니가 너무 시린 거예요. 상아질이 다 닳았다고. 아무래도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서 이쪽에 압력이 들어갔나 봐요. 하신 말씀이 전동 칫솔은 그냥 살짝 대고 있는 느낌으로 해야지 세게 누르면 안 좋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 뒤로는 정말 살살 하고 있어요. 그러던 와중에 리뷰 요청이 들어왔는데 필립스 소닉케어 9900 프레스티지 이 제품을 리뷰해보게 되었는데요. 미드나이트 블루하고 골드 샴페인 이렇게 두 개 다 보내주셔서 제가 지금 2주 동안 사용을 해봤어요. 미드나이트 블루를 제가 사용을 했고요. 샴페인 골드는 아직 개봉하지 않았어요. 광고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뭐 plaque 몇 배 제거, 일러스트레이션 나오고 의사 추천 이런 거보다 직접 사용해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해서 체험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품 구성이 되게 심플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칫솔모도 여러 개고 되게 구성이 복잡했었는데 이 제품은 정말 심플해요. 이 심플하다는 이 키워드가 이 제품 전체를 관통합니다. 이런 안내 문구가 있는 게 있고요. 그림 위주고 제가 설명하는 게 민망할 정도로 굉장히 단순한 그런 조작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튼 자체가 몇 개 없기도 해요. 칫솔 본체가 있고 여행용 케이스가 있고 칫솔모가 있는데 올인원 칫솔모라고 해서 이렇게 하나로 통합이 됐고 혀 클리너가 하나 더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는데 정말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위에 이런 플라스틱이 이렇게 위에 얹어져 있는, 디자인과 그리고 그 디자인으로 인한 편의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데, 똑딱거리는 물리적인 버튼 자체가 없어요. 물리적인 버튼이 없습니다. 입 안쪽까지 칫솔모가 잘 들어가도록 살짝 앞으로 기울어진 모양이에요. 살짝 앞으로 이렇게 허리를 숙이고 있는 이런 모양이라서 딱 쥐었을 때 그립감이 좋고, 무엇보다 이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매끈하고 minimalistic 해가지고 이 충전기와 함께 실제로 화장실에 두었을 때 굉장히 보기에 예쁘더라고요. 이 심플한 디자인이 사용 편의성과도 연관이 됩니다. 조작할 버튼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사용하기가 쉬워요. 전원 버튼 누르면 켜지고요. 이 밑에 불 켜진 부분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은 강도가 조절이 됩니다. 소, 중, 강 이렇게 세 가지고 강도가 딱 3단계인 것도 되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제가 전동 칫솔을 사용하면서 되게 불편했던 게 어떤 모드가 있어요. 일반적인 모드로 닦다가 뭘로 바꾸려고 하면은 입에서 치약이 질질 떨어지는데 막 이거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막 눌러가지고 이걸 보고 찾아요. 그리고 이게 다시 돼요. 그 과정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버튼 레이아웃이나 상태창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깔끔해가지고 입에서 칫솔을 꺼내지 않고 그냥 손의 감으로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좋았고요. 상태창도 뭐 별게 없습니다. 이따가 설명할 센스 IQ 기능에 대한 상태창, 그리고 배터리 잔량, 강도, 그리고 칫솔모 교체 이렇게밖에 없어서 전동 칫솔을 사는 이유가 편하게 양치하고 싶어서인데, 칫솔의 여러 가지 모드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 모드일 때는 어떤 칫솔모를 껴야 되고 간단하게 양치를 하려고 샀다가 더 복잡하게 되는 그런 문제점을 해결을 한 것 같아요. 전원 켜고 강도 조절하고 이거 두 개 말고는 만질 게 없어요. 칫솔모 교체하라고 뜨면 교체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버튼 위로 손이 지나가도 이게 작동되지 않아요. 양치를 하다 보면 손이 여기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실제 버튼을 누르듯이 꼭 눌러줘야 이렇게 켜지고 꼭 눌러줘야 꺼져요. 그래서 양치를 하는 도중에 실수로 조작이 되지는 않습니다. 힘을 줘서 눌러야 되고요. 물리적인 버튼이 있게 되면은 아무리 그 위에 고무 패킹을 하고 유격을 없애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해도 아무래도 치약 찌꺼기나 물때나 이런 게 끼게 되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정말 seamless예요. 제가 이거를 뭐 방송한다고 따로 막 이렇게 닦지는 않았는데 진짜 깔끔하게 보관이 돼요. 그냥 이거 들고 이렇게 양치하면서 샤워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양치질 하다가 욕조에 빠져도 아무 상관이 없는 완전 방수.
제가 알기로 이전 세대는 칫솔모가 여러 가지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올인원 칫솔모라고 해서 나왔는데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 제가 2주 동안 쓴 거거든요. 근데 이 칫솔모 끝을 한번 보시겠어요? 아니 거의 처음 샀을 때하고 다르지가 않아요. 일반 칫솔모하고 구조가 다르더라고요. 제가 요런 게 있는데 매크로 렌즈거든요. 이렇게 희한하게 생긴 요 렌즈가 있는데 촬영을 해보니까 보시다시피 이 끝이 삼각형이에요. 일반적인 칫솔모와 달리 면적이 있는 삼각형의 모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 칫솔보다 닿는 면적이 넓어서 플라그를 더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고 치아가 마모되는 것도 방지해줍니다. 포장 상자에 있는 거는 그냥 일러스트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도 그런지 제가 눈으로 안 보여갖고 실제로 찍은 건데 정말로 이게 삼각형이고 내구성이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 그냥 딱 처음 봤을 때 야, 요거 끝에 몇 번만 쓰면 그 영화 같은데 막 범죄 영화 이런 데 보면은 막 죄수들이 쓰는 칫솔 있잖아요. 칫솔 끝이 이렇게 돼버리는? 그냥 몇 번 쓰면 그렇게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2주째 썼는데 거의 그대로 예전에 여러 가지였던 칫솔 모드를 하나로 합쳐서 새로 이렇게 엔지니어링을 했습니다. 심플하다 그랬잖아요. 뭐 모드에 맞춰가지고 이 칫솔모 끼고 저 칫솔모 끼고 이럴 필요가 없는 그런 칫솔모입니다. 칫솔모 끝부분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 부분이 칫솔이 닿기 힘든 뒤에 어금니 쪽이나 이런 쪽까지 깔끔하게 해줘서 스케일링하는 느낌이 듭니다. 심플하다는 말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청소도 딱히 뭐 관리해 줄 게 없어요. 이거 실제로 제가 2주 동안 쓴 건데 여기에 뭐가 끼거나 하지 않아요. 좀 얼룩이 생겼다 해도 그냥 물티슈 같은 걸로 한번 닦아주면 바로 깨끗해지니까 몸통 전체에 어떤 물때가 끼거나 곰팡이가 끼거나 그럴 틈 자체가 없으니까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 충전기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이 위에만 이렇게 떼서 청소를 하면 돼요. 그냥 이것만 이렇게 들어가지고 요것만 세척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이 traveling case 있잖아요. 와, 이거는 필통보다도 작은 것 같아요. 제가 알던 전동 칫솔 케이스들하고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작습니다. 진짜 컴팩트하고 여기 안에 칫솔이 들어있는 채로 닫아주고 여기 USB-C 포트를 꼽기만 하면 충전이 됩니다. 설명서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간단해요. 딱 그냥 눈으로 봐도 이거 어떻게 끼워야 될지 그냥 다 보여요.
양치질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양치질이라는 게 두 가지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는 거고, 두 번째는 플라그를 제거하는 건데, 플라그라는 게 보통 광고 보면은 뭔가 찌꺼기가 껴가지고 이렇게 벗겨내는 것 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플라그가 미세한 바이오 막이에요. 여름철에 피서지 가보면은 물가에 이끼 낀 돌멩이 같은 거 있잖아요. 돌멩이를 만져보면 미끌미끌하게 이끼가 돌멩이를 싸고 있잖아요. 음식을 섭취하고 양치를 안 한 상태로 있게 되면은 미생물이 증식을 해서 얇은 이 바이오 필름을 만들게 돼요. 그게 이제 플라그인데, 양치질을 함으로써 돌멩이에 낀 그 이끼 같은 그 막을 이렇게 제거를 해줄 수 있어야 돼요. 일반적인 칫솔모는 칫솔모 끝이 뾰족하잖아요. 면적이 작기 때문에 이게 효과적으로 쓸어내주지 못하는 거죠. 그것에 비해서 이 칫솔모는 칫솔모 끝이 삼각형으로 평평해서 상대적으로 칫솔모 끝의 면적이 넓어요. 이걸로 양치를 하면 혀로 이렇게 만져보면 느낌이 달라요. 넓은 면적을 가진 칫솔모가 이렇게 이렇게 미세하게 진동을 하니까 플라그 제거가 잘 되는 것 같고, 직접적으로 그 과산화수소를 이용해서 표백을 해주는 건 아니지만 추가적인 착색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금 방지를 해주는 그런 의미에서 화이트닝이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뭐 착색 부위를 세정하여 치아를 더 밝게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 치아가 밝아진 느낌이 진짜 있어요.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고 딱 제 치아를 봤을 때 좀 밝아진 느낌이 난다. 뭐 드라마틱한 건 아니지만 이게 분당 31,000의 진동을 하고 물에 적셔서 사용을 하게 되면 공기방울을 만들어서 소닉케어를 해준다. 그리고 의사들이 추천한다. 이런 게 이제 광고 내용인 것 같은데, 사실 제가 그런 이제 멘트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실제로 써봐서 좋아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좋습니다. 제가 한번 상아질이 훼손이 돼서 이시림 현상이 있었잖아요. 물론 제가 압력을 너무 많이 줘서 저의 실수로 그렇게 된 거긴 하지만 소닉케어 칫솔은 그렇게 상아질을 상하게 하고 싶어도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사용법 자체가 이렇게 그냥 천천히 움직여주면 되거든요. 상아질을 일부러 손상시키려고 압력을 뭐 세게 주거나 뭐 이렇게 해도 그렇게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당연하게도 압력을 지나치게 주면 그 압력을 감지해서 진동을 줄여주거나 아예 멈추거나 그런 진동 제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솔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마모를 시키지 않기 때문에 이가 손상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부모님 선물해주면 진짜 좋지 않을까. 특히나 50대 이상, 60대, 70대 이가 남아있다는 가정하에 정말 편리하게 치아 건강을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이게 심플하다고 하잖아요. 따로 뭔가 해줄 게 없어요. 이렇게 켜고 그냥 양치를 하면은 이 센스 IQ라는 요게 이제 기본값으로 이렇게 켜져 있는데, 저의 양치 습관, 제가 양치를 할 때 얼마나 압력을 주고 어떻게 하는지를 이 칫솔이 알아서 학습을 해서 저한테 맞춰줍니다. 처음에 이거를 사용하시면은 되게 간지러운 느낌이 나고 이럴 수 있는데, 제 사용 패턴을 학습해서 진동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 간지럽다거나 이물감이 든다거나 그런 게 정말 없어요. 물론 적응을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사용자에 맞춰서 그 패턴을 학습해서 진동을 조절해주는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필립스 광고를 보면은 휴대폰을 꺼내서 뭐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올바르게 닦는 방법, 뭐 제어, 여러 가지 기능을 개인의 선호에 따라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AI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저처럼 간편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앱을 반드시 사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전동 칫솔을 처음 사용해 보셔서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숙달될 때까지 어떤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꽤나 유용할 것 같습니다. 세심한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버튼 누르고 내가 원하는 강도로 맞추고 그냥 양치를 하면은 알아서 저한테 이 칫솔이 맞춥니다. 내가 제품에 맞추는 게 아니라 제품이 나한테 맞춰주는. 수동 방식으로 전통적인 칫솔을 사용을 하셔도 올바른 방식으로 칫솔질을 하면 음식물 찌꺼기 제거와 프라그 제거를 하실 수 있는데, 올바른 양치법이라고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이 배워보시면 알겠지만 일상생활에서 매번 그걸 지키면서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나이가 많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저는 전동 칫솔을 써야 되는 이유가 누구나 올바른 칫솔질을 한 것처럼 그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해주는 치아 청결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동 칫솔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충치가 생겨서 한번 치료를 받고 나면 뭐 일주일 정도는 열심히 하는데 또 이제 며칠 지나면은 점점 해이해지고 이러잖아요. 항상 균일하게 올바른 양치질을 한 것처럼 누구나 그런 양치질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도 진동 칫솔을 사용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큰 이물감은 못 느꼈어요. 그런데 이게 처음 사용하는 사람들은 간지러울 수 있다고 그게 뭐 설명서에서 적혀 있고, 초보자가 쓸 수 있는 모드로 이 진동을 좀 약하게 하는 기능도 이제 들어있고 이런데, 저는 별로 쓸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존의 전동 칫솔을 써서 그런지는 몰라도 간지럽다거나 이물감이 든다던가 그런 느낌은 크게는 못 느꼈습니다. 굳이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 이렇게 앞니 뒤쪽 같은 데 닦을 때 치약이 조금 튈 수 있다는 거. 근데 뭐 어떤 전동 칫솔이든지 아무래도 헤드가 움직이다 보니까 다음 버전이 나오거나 이럴 때 개선해 줬으면 하는 점이 뭐냐면, 이게 올인원 칫솔모잖아요. 그래서 혀 클리너도 그냥 한 번에 됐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칫솔모 교체하는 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혀 클리너로 교체하는 게 어렵지는 않은데 그냥 이것마저도 한 번에 할 수 있게 이 칫솔모 뒤쪽에 뭐 혀 클리너가 있거나 혀 클리너까지 올인원으로 합쳐줬으면 더 좋았겠다. 요 정도 아쉬움? 이것 말고는 제가 불만이었던 점이 없는 것 같고요. 제가 2주밖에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내구성이라든지 1, 2년 지나도 처음 샀을 때처럼 양치가 잘 되는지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또 집들이 리뷰를 하거나 그런 기회가 있을 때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게 되게 간단해요. 그냥 살짝 이렇게 45도로 세워서 이런 식으로 양치질을 해주면 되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앞니하고 아랫니 뒤쪽 치아 하나하나를 이렇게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치아 하나하나를 이렇게 쓸어 올려주면 돼요. 필립스에서 공식적으로 권장하는 양치질 방법은 지금 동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2초, 2초 이렇게 약 2초간 멈춰주면서 양치를 진행하는 방식인데, 실제로 이걸로 양치질을 해보시면 그렇게 2초씩 기다리는 것보다는 초당 0.5cm 정도씩 천천히 움직이는 방식이 제 개인적으로는 세정 효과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일반 칫솔처럼 빠르게 움직이게 되면 양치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움직이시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시는 방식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처음 든 생각은 조금 시네마틱으로 필립스에서 제품을 보내줬다 뭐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 써보니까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제 경험을 말씀해드리는 방식으로 한번 리뷰를 해봤어요. 물론 개인적인 선호나 이런 치아가 진동하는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이 맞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으로서 그리고 제가 사용해본 경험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 영상 보시면 제가 이렇게 칭찬하는 거 많이 못 보셨을 텐데 협찬을 떠나서 너무나 만족을 했고, 저는 솔직히 이번 영상이 협찬 영상이 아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협찬이라서 저렇게 말하는 거야 라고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좀 걱정이네요. 이게 협찬이 아니었으면은 더 이게 전달이 잘 됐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제가 만족을 하면서 썼고요. 이 정도 칭찬하는 거는 가까운 미래에는 보시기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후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See you soon, guys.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동 칫솔을 평소에 사용하지 않으